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꾸준함 없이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꾸준하다는 건 엄청난 겁니다. 꾸준함은 그 무엇보다도 강력한 힘이기 때문인데요. 2023년 새해가 시작되고 많은 결심들을 하셨을 겁니다. 다이어트를 하겠다, 월 1,000만 원에 달성하겠다 등 많은 목표를 세웠을 텐데요. 그런데 2월이 시작된 지금 꾸준히 하고 계신가요? 혹시 원래 살던 대로 작년과 같은 하루를 보내고 계시진 않았나요? 여러분들 혹시 내가 10년 전에 거기에 투자를 했다면 그때 그걸 계속 했어야 됐는데 같은 후회를 한 적이 없나요? 분명 있을 겁니다. 꾸준함이 그저 버틴다는 의미라면 그렇게 많은 후회를 했을까요? 왜 우리는 후회를 했을까요? 꾸준하다는 건 버티는 것을 넘어서 앞으로 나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꾸준함만 가질 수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꾸준함을 가질 수 있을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성실해야 합니다. 매일 듣던 노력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루에 몇 시간 해야 노력한다고 생각하세요? 적어도 5시간, 6시간 이상은 해야 노력을 한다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꾸준하다는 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딱 하루에 2시간, 아니 힘들면 하루 1시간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무조건 가볍게 시작하셔야 됩니다. 단 성실하게 해야 됩니다. 꾸준함의 핵심은 하루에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매일매일 하느냐입니다. 두 번째, 자신을 믿으세요. 성실하게 매일매일 노력을 하다 보면 반드시 포기하고 싶은 순간, 때려치고 싶은 순간이 올 겁니다. 거기서 더 크게 성장하느냐 아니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느냐가 결정됩니다. 이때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절대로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겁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모두가 당신을 버려도 당신만은 당신을 믿어야 됩니다. 세 번째, 행동해야 됩니다. 빨리. 지금 생각이 들었다면 지금 해야 됩니다.
내일 하자, 다음 주에 하자, 다음 달에 하자는 건 안 하자는 의미입니다. 어쩌면 당신에게 잠깐 찾아왔던 변화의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는 겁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알게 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꾸준하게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건데요. 저는 1년 동안 군대에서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책을 읽고 운동을 해왔습니다. 그 1년 동안 저 혼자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의지를 가지고 자기도 하겠다, 자기도 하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며 같이 동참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지금도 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남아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길어봐야 3달, 4달이면 다시 원래대로 매일 누워서 핸드폰만 하는 그저 그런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100명 남짓되는 부대에서 오직 저 한 명만이 꾸준히 해왔습니다. 이 뜻은 꾸준히만 한다면 상위 1% 안에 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새해에 결심했던 그 어떤 것이든 꾸준히 1년 동안만 한다면 그 분야에 한해서는 1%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꾸준히 하지 않을 겁니까? 아니, 지금 안 할 겁니까?